브루로 이렇게 내용이 하나하나 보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챗GPT에 운동 없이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9가지 습관을 써달라고 했고요. 그리고 9가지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걸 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 내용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하고 브루로 왔습니다. 삽입에 기본 텍스트 클릭하면 텍스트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해서 정렬은 앞쪽으로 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글자 간격, 줄 간격도 조절이 가능한데 우선은 이 정도로 해놓고 이거를 정리를 해볼게요. 클릭해서 이동해서 위치를 잡아주고 숫자를 원래 받아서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냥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1번 그리고 2번 3, 4, 5, 6, 7, 8. 먼저 이동을 좀 해줄게요. 잡고 이렇게 이동하고 뒤를 잡고 키워줍니다. 그리고 다시 9, 이렇게 내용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클릭하고 간격 클릭해서 줄 간격 좀 조절해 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여기는 조금 키워서 한 줄로 만들게요. 그리고 이 가이드는 이거 선택하면은 쇼츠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그거 선택하면 이렇게 격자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 기본 텍스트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클릭해서 텍스트 들어가면 클릭해서 이동해 주고요. 챗GPT에서 아까 타이틀 제목 컨트롤 C에서 다시 갖고 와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고요. 글자 사이즈 좀 더 키워주고 좀 넓혀주고 이렇게 이동해 줍니다. 그리고 글자 색깔 선택하고 노란색으로 저는 변경할게요. 네, 이렇게 노란색 됐고요. 지금 보면 빈 클립이 한 개이기 때문에 이걸 클릭하고 복사하기 하고 붙여넣기를 9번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번. 네, 이렇게 10개 만들어지면은 마지막 거는 이게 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작업을 할게요. 삽입의 도형 클릭하고 맨 밑으로 내려서 네, 요거 색깔 선택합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맨 마지막 거 이동해주고 요렇게 사이즈 조절을 해줘요. 사이즈는 편의상 이 사이즈로 그냥 할 거예요. 그래서 네, 요거 하나 이렇게 들어갔고 컨트롤 C 그리고 여기에 가서 컨트롤 V 그러면 여덟 번째 거 이렇게 위로 옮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여덟 번째 이런 식으로 요거는 원하는 글자 부분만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가려주는 거예요. 네, 여기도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두 우선 가려줍니다. 그래서 컨트롤 C 하고 일곱 번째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다섯 번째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네 번째 클릭하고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세 번째 클릭하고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두 번째 클릭하고 컨트롤 V 이렇게 옮겨주고요. 그리고 첫 번째 컨트롤 V 하고 이렇게 옮겨줍니다. 그래서 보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이거 클릭하고 이걸 잡아서 맨 위로 올리는 거예요. 맨 위로 올리면 가려졌죠? 그리고 여덟 번째도 잡고 맨 위로, 일곱 번째도 잡고 맨 위로, 여섯 번째도 잡고 맨 위로, 다섯 번째 잡고 맨 위로, 네 번째 잡고 맨 위로, 세 번째 잡고 맨 위로, 두 번째 잡고 맨 위로. 그렇게 되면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이런 식으로 프레임 프레임 가면서 숨겨졌던 게 하나하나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브루로 이거 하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답변 영상을 만든 거고요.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